저는 시를 쓰고 있는 변희수라고 합니다. 지금 영재교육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창시절 꿈은 그냥 막연하게 작가가 아니라 정말 정확하게 소설가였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금 딴 사람들보다 조숙한 독서를 했거든요. <laughs> 그때만 해도 아동기나 청소년기에 읽을 만한 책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어른들이 읽던 책, 이강수의 흙이나 유정, 무정 이런 책들을 초등학교 고학년 때 제가 막 읽기 시작했죠. 아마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커서는 소설가가 되어야지 그런 생각을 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산문을 써서 발표를 하면 제 글을 읽던 사람이 아, 저희 글에 뭔가 모르게 시적인 어떤 그런 정취가 있다고 자꾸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한테 어떤 시적인 에스프리가 있나 이제 그렇게 생각하게 됐죠. 그때부터 이제 시에 관심을 가지게 됐죠. 손바닥만 한 핸드폰 하나에 수많은 정보가 다 들어있듯이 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짧은 이 문장 안에 그러니까 뭐랄까요, 인간의 감정이 거기에 완전히 다 압축되어 있는 장르가 바로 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제가 한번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뉴욕에 어떤 사람이 있다고 치면은 그 사람이 김소월의 진달래꽃을 읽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순식간에 어떤 이별에 대한 어떤 정서를 순식간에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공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현대사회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문학 장르가 저는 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어쩌면은 이거는 독자의 문제가 아니고 작가들이 조금 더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좋은 시는 스스로 독자를 만들어 버리거든요. 제가 어떻게 하면은 독서를 좀 효과적으로 많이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제가 1년에 책을 100권을 읽어보겠다는 그런 계획을 한번 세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계획을 세우고 쭉 독서를 시작했는데, 독서를 하면서 독서 목록을 제가 만들어 봤어요. 연말쯤 돼서 이제 제가 목록을 보니까 그해 거의 70권 정도의 책을 제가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처음부터 제가 30권을 예를 들어 가지고 70권, 30권 이렇게 목적을 잡았다면 아마 그 이하의 책을 제가 읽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폴 빌리리오라는 프랑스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 철학자는 상상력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숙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초록빛 낙원이 상상력이라고 말했죠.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상상력이 없는 사람은 늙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린 아이 때 우리가 굉장히 상상력이 자유롭고 말랑말랑하던 이 사고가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이제 굳어지게 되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사물을 바라보는 이 시선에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시선이 너무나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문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는 꼭 이제 시인의 눈을 한번 가져봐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시인의 눈은 사물이나 대상을 대하는 태도 같은 걸 말하는데, 항상 처음 본 것처럼 낯설고 새롭게 바라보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늘 하는 이야기는 그거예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은 과학일지 모르지만 그 과학을 변화시키는 에너지는 결국 문학이고 지금처럼 어떤 시적인 상상력이 그 근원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사람은 사실 사람 그 자체가 하나의 우주고 박물관이고 역사고 그렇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사람 자체가 기록의 어떤 집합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대구 시내 어느 고등학교에서 저에게 대출 신청이 <laughs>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대출이 되어서 그 고등학교에 이제 갔어요. 가서 이제 강의를 했는데, 갈 때는 제가 그런 생각을 했죠. 특히 고등학생들이고 지금 입시에 대한 압박이 시달릴 텐데, 이걸 신청을 많이 했을까 생각하고 갔는데, 의외로 그 도서실이 꽉 찰 정도로 학생이 그 수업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이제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을 했습니다. 장자에 나오는 무용지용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쓸모없다고 우선 생각하는 게 가장 쓸모 있는 게 되죠. 학생들이 마치 이 무용지용을 알고 있지 않을까? 지금 이 시간에 가장 필요한 것은 어쩌면은 뭐 수학 하나 더 풀고 과학 조금 더 공부하고 이런 것일 텐데 그 시간을 할애해서 이걸 듣겠다고 하는 거는 대단히 기특한 일이었죠. 책은 바로 저죠. 바로 저고 바로 너고. 그게 책이라는 게 어떤 물질이 아니고 저는 책 자체를 하나의 정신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책을 가끔씩 구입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시간 때문에 못 읽고 그냥 꽂아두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렇다가 어느 순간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그 책을 문득 빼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아, 저 책이 나를 끌어당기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책은 저에게 또 다른 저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